암호화폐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크립토 토마토 여러분들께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는 유월 사일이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떡락 빔을 받고 팔천육십칠 불에서 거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모든 암호화폐들 떨어지고 있는데 비트코인 에스브이만 약간 상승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백이십일 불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또 공유를 한번 했었던 그런 차트의 모습이죠. 이 비트코인이 좀 큰 그림에서 라이징 웨지 패턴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었고 진행이 되고 있었고, 이 웨지 패턴 같은 경우는 밑으로 하락할 확률이 육십팔 퍼센트다. 그리고 하락하게 됐을 경우에 목표가가 칠천백 불 정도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 결국은 밑으로 뚫고 떨어졌습니다. 자, 과연 이 위로 다시 올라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대로 간다면은 앞으로 조금 더 하락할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암호화폐 트레이더 중에 제가 관심있게 지-, 지켜보는 사람 중에 페라스 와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열 시간 전쯤에 비트코인이 크게 한번 떨굴 것 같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떨어지고 시-, 떨어지기 시작하고 나자 또 새로운 글을 남겼는데, 지금으로부터 하락을 한다라고 쳤을 때 칠천백 불 정도까지 떨어지게 된다라면은 짧은 기간에 아직도 상승세를 유지할 수가 있을 것이고, 이제 무조건적으로다가 이 육천 불대는 지켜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뚫리면은 이제 또 더 심한 하락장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인데, 조시 레이저도 이와 비슷한 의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천오백 불 이상까지만 버텨준다면은, 그 이후로 떨어지지 않는다면은 난 아직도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천십칠 년 이후에 가장 강한 강세를 보였던 월봉을 마무리를 지었다. 이것을 기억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물론 비트코인이 어디로 튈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그렇지만 저희가 한 가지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저도 이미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영상에서 언급을 해드렸던 부분인데, 비트코인은 불장 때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곤 했습니다. 그때마다 이제 곡소리가 났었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 정도 오르고 약간 떨어지는 건 괜찮은데, 이 마지노선 오천오백 불 이하로만 안 떨어지면 된다. 이것이 저의 바람이고요. 물론 오천오백 불이 아니라 오천이백 불까지 보는 사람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부분이 뚫리지를 않아야 저번 저점에 이어서 저번 바닥이 삼천백오십 불이었죠. 그것에 이어서 좀 더 높은 저점을 기록을 하고 거기서부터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일단 앞으로 어떻게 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팔천 불 위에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오천 불 이야기하는 거 좀 섣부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일단 이런 부분들은 과거 차트의 그런 움직임에 기반한 트레이더들의 의견이다 라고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국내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금융안전위원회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암호화폐가 불러올 위험에 대해서 사전 검토가 필요하다. 참 일찍 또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들은 또한 보고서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암호화폐가 시장 규제 당국이나 지불 시스템 감독의 사각지대에 있다면서 이는 암호화폐가 규제나 체제 밖에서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었다는 것을 반영하는 것이기도 하고 국제적 규제나 권고가 부재하기 때문이기도 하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보고서를 이 지 투엔이에 제출할 것이다 라고 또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엔 카카오톡 관련된 소식입니다. 카카오톡의 암호화폐 지갑 탑재, 카카오가 암호화폐 지갑 서비스를 지원하는 배경은 무엇인가? 일단 카카오톡에 암호화폐 지갑을 탑재하는 것은 클레이튼을 대중에게 소개하는 한 방법이다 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사용자들은 카카오톡에 암호화폐 지갑을 선택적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카카오톡 사용자들은 여러 모바일 게임과 어플리케이션을 플랫폼에 선택하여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데 이와 같은 방식으로 지갑 서비스가 진행이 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또한 삼성 블록체인 월렛과 카카오 암호화폐 지원 소식과 관련해서 긍정적인 심리가 형성되고 있고 투자자들은 영향력 있는 대기업들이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의 성장을 이끈다는 것에 대해서 낙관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한마디로 이 클레이튼을 한번 크게 키워보겠다라고 카카오에서 마음을 먹은 듯한데 그들이 마음 먹은 대로 이 암호화폐 산업 잘 진행될 수 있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신한은행이 해치랩스와 블록체인 대출 자격 검증 시스템을 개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시스템은 나중에 신한금융그룹의 금융상품인 신한닥터론에 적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헤지펀드 전문 미디어가 영국 내 주요 금융기업 고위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신기술 관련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로 향후 오 년 내에 가장 큰 업계에 큰 영향을 미칠 기술로는 인공지능이 꼽혔고요. 응답자의 구십사 퍼센트가 인공지능을 선택을 했으며 블록체인은 오십삼 퍼센트의 선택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주제 중에 하나였죠. 바이낸스에서 드디어 이제 자신들이 내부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테스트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바이낸스 스테이블 코인이 준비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오장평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현재 이백 파운드 정도의 소규모로 테스트를 하고 있으며 속도가 빠르지는 않지만은 꼭 실현될 일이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이 테더의 자리가 위협받을 수도 있다. 이 테더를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거래소가 또 바이낸스예요. 자, 테더를 비롯한 스테이블 코인 회사들은 약간 긴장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몇 주 전부터 저스틴 선이 곧 있으면 중대 발표를 하겠다라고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끌기 시작했었죠. 그리고 최근에는 내가 블록체인 업계에 아주 좋은 일이 될 수 있는 일을 해냈다, 이런 식으로 또 트윗을 남겼었는데 그것이 뭐였냐면은 이제 워렌 버핏이 이십 주년 자선 행사로 주최하는 워렌 버핏 그리고 산업 지도자들과의 점심 만찬을 참여를 하는데 이 참여권을 옥션 방식으로 이렇게 합니다. 거기에 이제 저스틴 선이 돈을 막 쳐발라가지고 이것을 따낸 것이죠. 어느 정도 이 워렌 버핏과 점심 한 끼 먹기 위해서 어느 정도 돈을 처발랐냐면은 사백오십만 달러, 한화로 오십사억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트론 이번에 폭등한 거 그거 전부 다 워렌 버핏이 주최하는 기부단체 후원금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도 뭐 일단 기부를 한다니까 예, 좋긴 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여기 나와 있는데, 저스틴 선이 자신의 웨이보 계정을 통해서 적절한 이해와 대화를 통해 워렌 버핏은 기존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철회하고 투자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할 것이다 라고 내다봤습니다. 이 벌써부터 김칫국을 엄청나게 마셔대고 있죠. 워렌 버핏이 입장을 철회하고 자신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암호화폐를 집어넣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또한 그는 이어서 워렌 버핏이 가장 성공한 투자자 중 한 명이라 할지라도 가끔 시대착오적인 선택을 하기도 한다. 버핏은 아마존, 구글 모회사 알파, 심지어 애플의 가치를 못 알아봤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버핏은 결국 블록체인 업계에 장기적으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기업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라고 또 부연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또한 저스틴 선 이런 트윗을 올리자마자 누가 또 답글을 달았느냐, 바로 모건 크릭의 공동 창립자 안소니 폼플리아노가 이렇게 답글을 답니다. 어이 저스틴, 연락 좀 줘. 이 점심 먹으러 갈 때 나 좀 데리고 가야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둘 다 워렌 버핏의 마음을 돌리겠다라는 그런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워렌 버핏이라는 이 양반이 저스틴 선이 이렇게 앞에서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서 어이 버핏 할아버지, 이 암호화폐 투자 좀 하셔야지 라고 한다고 해서 마음을 바꿀까요? 그렇게 되면 정말 좋기는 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그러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것도 점심밥 먹고 나서 이 버크 해서웨이와 트론 오피셜 파트너십 얘기 나오는 건 아닌지 하는 생각도 드는데, 아 근데 뭐 누가 알겠습니까? 진짜로 어떻게 버핏의 마음을 바꿀 수도 있겠어요? 버핏의 마음을 바꾸거나 아니면은 그 식사 자리에서 스테이크로 싸대기 맞을 수도 있습니다. 저스틴 선 조심해야겠죠? 자, 아무튼 일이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돈을 많이 넣었으니까 그만큼 보람찬 결과를 저스틴 선이 가져올 수 있기를 한번 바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안소니 팜플리아노 방금 전에 나왔었죠. 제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월가는 비트코인의 가치를 완전히 과소평가하고 있다. 이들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탈중앙화, 컴퓨팅 파워, 희소성, 브랜딩 등의 브랜딩 등을 인식하지 못한다며 은행가들의 이해도 부족 현상은 일반인들에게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최근에 윙클보스 쌍둥이도 비슷한 의견을 전했습니다. 그는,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는 우주여행에 관한 상상력의 한계가 없으면서 신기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돈의 미래에 대한 상상력 부족으로 실패를 겪고 있다. 비트코인 로켓에 연료가 공급되고 있으니 꼭 그 자리를 예약하라. 야, 니네들은 쌀 때 샀잖아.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지, 이 자식들아. 우리한테 임마 팔천 불이 적은 돈인 줄 아냐. 하여간 이 금수저들은 이 사람들의 속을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월마트가 블록체인 프로젝트 메디레저에 합류했습니다. 메디레저는 약품 유통 전 과정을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올려서 누가 언제 제품과 접촉했는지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이오스 큰 폭 하락에도 전망은 강세, 다음 주요 변곡점 십 달러 예상. 그리고 이제 분석가들 비트코인만 바라보다 이더리움을 놓치지 마라 경고를 했다. 둘 다 시끄러 이놈들아, 비트코인 토하고 있다. 비트코인 일단 진정하면은 숙취 해소가 되고 나면은 그때 다시 이야기를 합시다. 자, 이오스 보유자들이 이오스의 인플레이션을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내리는 제안에 동의를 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투표에 참여한 칠백칠십팔 개의 계정이 만장일치로 찬성을 했습니다. 크레이그 라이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진짜 사토시가 아니면은 징역 이십 년을 살겠다. 자, 오늘 뒤쪽에 스페셜 정보 영상을 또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부분에는 이 진짜 사토시로 추정해볼 수 있는 남자의 정보가 일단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크레이그 라이트가 어떤 식으로 연관이 될 수도 있는가 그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이 중간 소식들 먼저 빨리 전해드리고 그 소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북이 자체 암호화폐인 그 글로벌 코인을 발행하기 위해서 미국 씨에프티씨 그리고 이제 복수의 나라들의 중앙은행들과도 대화를 진행 중에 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왔는데 뭐 쉽지 않을 겁니다. 이 규제 관계자들이랑 일을 하고 그들의 마음을 돌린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일단 어떤 식으로 일이 진행되게 될지 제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발행을 하고 나면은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몇 군데 선택된 나라들을 대상으로 서비스가 운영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찰스 호스킨슨이 칼다노가 이 주 내로 self node testnet을 출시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crypto mommy라 불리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의원인 헤스터 피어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 규제 당국들은 암호화폐 이티에프 승인에 대해서 과도하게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 신중한 태도를 고수하기보다는 이티에프 분야의 기술 혁신을 장려하고 도모를 해야 된다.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 창업자 윙클보스 형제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신청을 반려한 것은 잘못된 선택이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이티에프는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을 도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crypto 어머니, 이 장남 비트코인 토합니다. 가서 등 좀 두드려 주세요. 그만 떨어지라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조작질이 계속되는 한 이티에프 승인되기 힘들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엎친 데 겹, 덮친 격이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소속 사이버 보안 전문가인 존 리드 스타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곧 미국 에스이씨가 아이이오를 단속하게 될 것이다. 아이이오는 거래소라는 매개를 통해서 투자자들의 우려를 해소해서 투기를 조장하는 또 다른 투자 사기의 일종이다. 에스이씨는 최근 아이이오 열풍을 인지하고 있으며 이에 대해서 칼을 빼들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에스이씨가 정말 잘하는 게 장려하는 거는 잘 못하지만은 이렇게 때려잡는 거는 되게 잘 때려잡습니다. 이 아이이오 같은 경우도 이제 굉장히 피바람이 몰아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우버의 초기 투자자인 유명 벤터, 벤처 투자자인 제이슨 칼라케니스가 비트코인은 새로운 기술로 대체될 수 있으며 가격이 빵 달러로 떨어질 수 있다라고 지적을 했는데, 안 떨어져 임마. 지금 여러 나라에서 이미 쓰고 있는데 아직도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 신문 좀 보고 살아라 자식아. 자, 마지막으로는 이 재밌는 이야기, 어떻게 보면 음모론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진짜 사토시로 거론되는 이 인물. 일단 이 사람의 이름은 폴 솔로시 칼더 르락스라고 합니다. 제가 발음을 잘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앞으로는 그냥 르락스 씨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남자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사십육 세인데 범죄자예요. 동시에 천재 프로그래머이기도 합니다. 일단 그는 카르텔의 보스였고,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죠? 이제 마약 다루는 범죄 집단이죠. 여기에 보스였고, 마약 밀수, 무기 판매, 그리고 미국 마약 관리국인 디이에이의 정보원 역할로도 활동을 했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여섯 명을 암살한 혐의로 미국 감옥에 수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암호화 소프트웨어인 이포엠과 TrueCrypt를 개발해낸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것은 비트코인 백만 개, 사토시의 백만 개 비트코인을 잠그기 위해서 사용된 그 소프트웨어다라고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사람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비트코인 백서와 비슷한 성명서를 스스로 내걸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는 사토시와 비슷한 철자법과, 철자법과 언어들을 사용하고 있고 또한 도박을 좋아합니다. 비트코인 초기 코드에는 포커 클라이언트가 포함이 되어 있었던 그런 이력도 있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공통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그는 이천십이 년 이후 감옥에 쭉 갇혀 있었고 이 때문에 백만 개의 비트코인이 움직이지 않은 것이다 라고 사람들은 추측을 하고 있고요. 또 여기서 소름 돋는 가설이 나오는데 이 폴 르럭스와 크레이그 라이트는 서로 아는 사이일 것이다. 정확히는 크레이그 라이트가 폴 르럭스를 위해서 고용돼서 일을 해왔었고, 크레이그 라이트가 이제 정부의 정보원 역할을 하게 되면서 폴 르럭스 씨가 잡혀 들어가게 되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다. 그리고 또한 크레이그 라이트는 이 사람으로부터, 르럭스로부터 백만 개의 비트코인 개인키가 들어있는 하드 드라이브를, 하드 드라이브를 훔쳤으나 아직까지 그것을 풀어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이유로 그는 자신이 진짜 사토시라고 이야기를 쭉 하고 있는 것이고, 켈빈 아이어와 함께 언젠가 그 코드를 깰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다는 것이다. 자, 그리고 또한 이 르룩스 씨는 전에 성명서를 냈는데 그 성명서에는 이런 부분이 나와 있었습니다. 강력한 암호화를 통해서 시민들은 자유를 지킬 수 있고 이러한 암호화는 사람들의 자유를 보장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될 것이다. 그 외에 이제 사토시와 르룩스 씨의 공통점에 대해서 잠깐 보면은 첫 번째로 둘 다 이 권력에 질려했었고, 두 번째로는 둘 다 온라인 도박에, 도박에 관심이 있었으며, 또한 디지털 지불 시스템을 두 명 모두 다 아주 잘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둘은 또한 단어들을 사용을 할 때 비슷한 문법을 구사하는가 하면은 영어 단어들을 보면은 발음은 똑같은데 지역별로 철자를 다르게 쓰는 그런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단어들을 사용할 때도 똑같은 철자를 사용을 했었고요. 르룩스 같은 경우는 이미 백만 장자였고 그렇기 때문에 그가 가지고 있었던 백만 개의 비트코인을 바로 현금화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지고 있었다라고 사람들이 추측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천구 년에 사토시가 비트코인을 한창 이렇게 만들고 있을 때 르룩스는 이미 카르텔의 두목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마약 밀수와 총기를 다루는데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자, 만약에 그가 정말 사토시라면은 이 모든 일을 어떻게 동시에 할 수 있었을까? 기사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혹시라도 정말 크레이그가 르룩스의 오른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가 비트코인을 개발하고 있을 때 같이 도왔거나 연관이 있었다라면은 정말 이제 스토리상 쿠엔틴 타란티노의 영화로 만들어도 손색이 없을 만큼 그런 정도의 스토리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여태까지 이 사망을 한 크레이그 라이트의 전 동료가 사토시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지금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었죠. 자신이 사토시가 아니라면은 크레이그 라이트는 본인이 징역 이십 년을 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정말 자신만만하게 완전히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라는 듯한 그런 태도를 보이면서 계속해서 절대로 주장을 굽히고 있지 않죠. 그 말인 즉슨 그는 진짜 사토시는 절대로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이겠죠. 혹은 이제 만약에 그가 정말로 비트코인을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관여를 했다라면은 스스로를 사토시라고 부르는데 어느 정도 타당성을 이제 제기를 할 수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아무튼 할 수만 있다라면은 이 사람을 면회를 가가지고 물어보면 되겠죠. 어이, 당신 크레이그 라이트 아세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될 것 같은데 예, 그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가 좀 있었는데 여러분들께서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져 있어가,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이 많은 분들이 좀 침울해 하실 것 같기도 해서 이런 이야기들을 준비를 해봤는데 원래 이 시장이 그렇지 않습니까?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진정으로 비트코인이 가치를 보이는 날이 다가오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전고점을 뛰어넘는 날이 멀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겁게 시청을 하셨다면은 언제나 그렇듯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채널 유지하고 열심히 지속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끝까지 꼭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광고가 끝날 때까지 시청을 해주셔야 저에게 도움이 되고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